안녕하세요. 2020년도 8월 15일 광복절 날입니다. 어제 비가 온팡지게 많이 쏟아졌죠. 오늘도 비가 듬성듬성 내렸고, 오늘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유노의 토요일, 즐거워야 할 토요일이 어느 순간 악몽이 되기도 했다가 또 좋은 일이 되었다가 하기도 하죠. 오늘 여러분도 집 앞에 태극기를 달아놓으셨습니까? 저야 어머니께서 비가 와도 태극기를 달아놓으신다고 했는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쏟아지는 바람에 악천후여서 태극기는 나라사랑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가 태극기를 달지 못하고요. 이렇게 화면으로나마 작게나마 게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지만 저희는 좌파도 우파도 아닌 어떤 한 곳에도 편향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머니야 부모님들이야 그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는 있진 않습니다. 오늘은 태극기를 달아야 할 그런 날입니다. 오늘 그래서 잠시 태극기에 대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브금을 끄고요. 저는 그래도 나라를 사랑하고 이 국가, 이 국민이라는 것이 자랑스럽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는 거니까요. 안 좋은 의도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예, 그럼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2020년도 8월 15일 광복절 날에 윤호가 국기에 대한 맹세를 했습니다. 지금 2020년도 8월 15일 때쯤에는 아마 국기에 대한 맹세가 좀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제 시절에 국기에 대한 맹세는 저는 이거는 이상하게 아직도 잊지 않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학교 시절에 학교 방문할 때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면서 학교 안을 들어갔었던 그 정문 앞의 풍경이 아직도 머릿속으로 새록새록 하니까요. 말 그대로 뇌리에 꽂혔다는 거죠. 인식돼 있고 박혀있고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제가 태극기 집회 사람이다, 좌파다, 우파다 그런 걸로 표명하지 마시고요. 그냥 오늘은 8월 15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글날이기 때문에, 또 개천절이기 때문에, 국군의 날이기 때문에 해서 국기를 다는 건 당연한 의무입니다. 굳이 태극기를 달았다고 해서, 태극기를 이렇게 비춰진다고 해서 저 새끼 좌빨이네 우빨이네 이러면서 그런 편향된 생각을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여러분도 태극기는 못 달지언정 그래도 우리나라 국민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진짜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Republic of Korea, 대한제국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도 자랑스럽게 생각한 마음으로 가슴 한켠에 이 태극기를 달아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럼 이제부터 윤호의 로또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할게요. 날도 우중충하고 습하게 덥고 해서 좀 밝은 음악으로 좀 깔긴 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난 8월 이번 한 주 동안은 제가 좀 마음이 아프고 좀 많이 힘들었던 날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이냐? 여러분도 아시죠? 다 돈, 그 돈이라는 그 한 글자 때문에 어머니가 긴긴 한숨을 쉬시면서 잠 못 이루었고요. 아울러 여동생이 알게 모르게 돈 걱정하면서 제 앞에서 하소연하면서 울먹이면서 했었던 동생이 있었습니다. 어제는 그래서 여동생한테 위로 차원으로 제가 해줄 수 있을 게 전혀 뭐 없다 보니까 그래도 뭐 계획에는 조금 차질이 생겼지만은, 알찬 계획에는 약간 차질이 생겼지만은 그래도 가족을 먼저 돌봐야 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쌍둥이 조카를 키우는 여동생이 가장 좋아하는 치킨 한 마리와 두 마리였습니다. 두 마리와 그리고 어머니를 위해서 따로 족발, 그리고 닭발, 그리고 여동생이 즐겨 먹는 호가든이라고 하는 맥주와 함께 여동생네 집에 갔죠. 당연히 쌍둥이 조카들을 위해서 여름하면 뭡니까 여러분? 수박 맛이 나는 젤리를 사가지고 동생네 집에 가서 한잔하고 집에 돌아왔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올 때 여동생한테 머리 쓰다듬어 주면서 넌 참 잘 해나갈 거야 라고 하면서 위로와 격려를 해주었는데, 아니 그때 집에 와서 어머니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저 나중에 알았는데 그날이 또 매제 생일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미안하더라고요. 그렇다고 그 사람 뭐 미역국 챙겨 먹을 만큼 그런 잘한 짓거리를 한 거야 없으니까 말이죠. 괜히 무턱대고 400여만 원이라고 하는 그 빚을 지고 살아가지고 그 삶에 있어서 돈 걱정하면서 살아가게 하는 제 동생에 대해서 좀 한스럽고 너무 답답하고 좀 속이 상한 노릇이었죠. 아무튼 <clears throat> 삼천포 빠졌던 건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시 제껴두고요. 과연 제 923회차 로또 1등 과연 윤호는 당첨되었을까요? 오늘 같은 이런 시국에 말이죠. 저의 시국, 이 나라의 지금 코로나 장마 피해가 아닌 저만의 이 시국, 나의 시국에서 나의 가족이라는 이름하에서 펼쳐진 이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과연 제923회차 로또 인생 16년차의 해피엔딩이라고 하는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여러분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시죠. 아니, 태극기를 멈춰놔야 되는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잠깐 붙여줄게요 여러분. 예, 예, 보이십니까 여러분?
아, 여기 끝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로또하러 가기 몇 분 전이었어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거? 예? 지옥도가 또 열렸다. 제발 마스크 가라. 교회 가지 마라. 제가 이렇게 문구를 썼죠. 제가 최근에 윤호의 하로서 저희 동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닥친 그 상황과 그리고 앞으로 이런 사태가 또 한 번 또 발생했다는 것에 대해서 그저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비도 내렸고요. 이 무더운 여름날에 저는 또 비도 오는 날 뜬금없이 또 선글라스를 꼈었어요. <laughs> 원래 이게 썸네일 형식으로 쓰려고 했다가 저 이러고 또 나갔어요. 왜 이상하게 유난히 사람들이 저를 많이 쳐다보더라고요. 왜냐면은 비 오는 날에 마스크, 선글라스 끼고 간 놈이 있었으니까 좀 이상하게 봤겠죠. 여기 써있는 대로 여러분, 아무리 무더워도 땀이 막 송골송골 맺혀도요, 마스크 쓰고 가십시오. 그리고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니들 가족이 코로나19 걸려 피똥 싸도 난 모르겠는데 우리 가족한테 만약에 피해가 온다면 가만 안 둔다. 교회도 가지 마라. 이렇게 여러분들께 엄포를 놨습니다. 제발 코로나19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그 나이 젊은 20, 30대들도 겨우겨우 나와서 겨우 버틸 수 있다고 할 정도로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약도 없다는데 말이죠. 심지어 저희 어머니처럼 연세 지긋한 어르신분들이나 혹은 영유아 꼬마 아이들은 이거 한번 걸리면 죽습니다. 무조건 죽어요. 예? 자기 좀 편하겠다고 마스크 안 쓰고 뭐 하나 신봉하고 믿기 위해서 달려나가는 교회길 가지 마시고요. 집 안에서 가족들을 지켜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 또 삼천포 또 빠졌죠? 아무튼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아무리 무덥고 더워도요, 마스크 꼭 쓰고 가세요. 저도 마스크 꼭 쓰고 다니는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2020년도 8월 8일 토요일 923회차 지난주 로또였어요. 근데 저는 로또를 바로 맞춰보질 않고 그 다음 주쯤 돼서까지 끌고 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솔직히 오늘 아침에 이걸 맞춰볼 때요, 어떤 마음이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번 한 주 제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저만 돈 걱정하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든 응어리지고 살면 되니까. 근데 내 가족이 돈 하나 때문에 엄마 혹은 여동생이 그렇게 돈 때문에 울고 긴긴 한숨에 잠 못 이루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면요, 내 자신의 무기력함과 무능력함이 더 마음이 뼈저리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를 QR코드를 찍었는데요. 보이십니까 여러분? 낙첨이 되었습니다.
5,000원 하나 돼도, 혹은 5만원이 돼도, 혹은 몇백여만원, 몇천만원, 몇십억이 돼도 모자를 파네. 여기 제가 너무 화가 났어요, 진짜. 아, 씨발. 롯데 인생 16년 꼭 이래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로또를 한지도 16년을 했어요. 편의점 알바를 진짜 개처럼 15년을 일하면서 로또 인생 마지막으로 16년을 이렇게 접어오고 걸어오고 있는데 한길 외길 인생을 걷고 있는데요. 저는 뭐 술, 담배 그렇게 과할 정도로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주식이나 뭐 남을 속여서 등쳐먹으면서 사기쳐서 돈벌이를 하진 않습니다. 이 나처럼 이렇게 착하게 사는 사람한테만이라도 좀 로또 인생 한 방 크게 하나 터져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 저희 집 근처에 로또 순위권에 10위권 안에 들 만큼 로또 당첨자가 가장 많이 나왔던 그 로또 명당짜리 영강정보통신이라고 하는 월곡역 국민은행 맞은편에 보이는 로또 명당에 그렇게 바리바리 눈이 내리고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도 항상 그 한결같이 그 집을 갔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거기는 로또 1등보다도 로또 2등 당첨자가 가장 많이 나오는 가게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또 1등이 아니라도 좋으니까 로또 2등이라도 꼭 당첨됐으면 바랬거든요. 솔직히 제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에는 진짜 꼭 어떤 수술 써서라도 로또 1등이 꼭 당첨돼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비가 내려도 로또 하러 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죽기 살기로 꼭 로또 2등 꼭 돼야 된다고 굳게 마음 다잡고 진짜 길을 나섰습니다. 엄마도 돈 걱정에 한숨 쉬고 잠 못 이루시고요. 여동생도 돈 걱정에 눈물 흘리고 저는 그걸 보고 있으니 가슴이 찢어질 만큼 멍우리가 졌습니다. 저 하늘에 비가 내릴 것처럼 흐릿한 날보다도 더 진하게 말이죠. 지난 923회차 로또 당첨 결과는 이렇게 말 그대로 꽝이 되었습니다. 지금 내리는 비의 수만큼요, 로또 1등 당첨되어서 돈들이 우수수로 떨어져 내려서 제 가슴 안팎으로 행복하게 살 날들로 젖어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로또 제 924회차 로또를 하러 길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동영상이나 다른 여타 사진들을 좀 첨부를 하고 싶은데 제가 이 태블릿이 더 이상의 이제 용량 공간이 너무 많이 초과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진 몇 장 몇 장 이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그럼 저와 함께 로또 2등 당첨자가 가장 많이 나왔다는 그 로또 명당 자리로 함께 가보시죠. 잠시만요.
브금을 좀 끌게요, 여러분. 저와 함께 로또 2등 당첨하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오늘은 비도 많이 내리고 매미도 울고요. 그리고 까마귀도 이중주 합창단으로 남아 울고 있습니다. 마음이 안 좋습니다. 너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련의 사건, 사고들이 참 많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제 주변이 아니라 제 가족들한테도 말이죠. 어머니의 기나긴 긴긴 돈 걱정하며 한탄새끼 내쉬었던 돈 걱정하는 소리, 그리고 여동생이 알게 모르게 듬직하고 강직했었던 여동생이 눈물을 보이면서 하소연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 한 주가 말이죠. 계속해서요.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 저는 솔직히 월곡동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월곡동에서 가까운 사랑교회라는 곳에서 확진자들이 퍼져나가서 장위동에서 2명, 석관동에서도 1명, 또 도남동에서 또 나오고, 지금 목요일, 금요일 계속 지금까지 계속해서 문자가 주구장창 오고 있습니다. 하루에 1명도 아니고 하루에 3명, 또 3명, 이런 식으로 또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방금 올렸겠지 모르겠는데, 저는요 얼굴에 다한증이 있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땀이 주구장창 내리는데도, 예? 마스크 절대 안 벗습니다. 집 밖을 나가면 무조건 당연시하는 듯이 챙겨갑니다. 휴대폰 챙기듯이요. 그런데 무분별하게 마스크도 안 쓰고 심지어 교회 활동하는 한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피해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경각심을 못 갖는 거죠? 당연하듯이 막 감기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젊은 사람들도 겨우 코로나에서 겨우겨우 살아난다는 그 병이 연세 지긋하신 분들이나 어린 아이들한테는 크나큰 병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 최근에 너무 화가 나고 너무 화딱지가 났습니다.
진짜 알게 모르게 진짜 저희 어머니 그리고 쌍둥이 조카들 코로나 걸릴까봐 솔직히 노심초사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지금 이 순간에도요, 그 마스크 안 쓰는 새끼들하고 교회 갔다 온 차량에서 내리는 새끼들 혹은 뭐 교인들 그냥 보면 막 죽여 패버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억누르고 있는데 제가 컨텐츠로도 만들긴 했어요. 선전포고 하듯이. 그리고 아주 욕을 아주 바가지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비가 내린 날에 태극기가 나부끼는 도로가를 지금 거닐고 있는데요. 아무튼 오늘은 진짜 어떻게 해서든 로또 1등 꼭 돼야 됩니다. 이번 제 924회차가 될 텐데 지금 저는 로또를 하러 가고 있고요. 비가 또 오네요. 923회차 로또 당첨 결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진짜 좌절감을 끝장을 봤습니다. 응? 아니, 제 인생에 있어서 로또 16년을 이렇게 해오고 있는데, 예? 이렇게까지 험하게 끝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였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편의점 알바 15년처럼 개처럼 일했더니 나이만 처먹고 뭐 하나 내세울 거 없고 뭐 하나 모아둔 돈이 하나 없는 아주 그지 새끼이거든요, 제가. 근데 그래도 로또 16년 이렇게 해왔으면은 로또 2등이라도 솔직히 돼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 화가 났습니다, 진짜 오늘은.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진짜 아주 복을 북돋아주는 행운 끝판왕처럼 마지막 절대 행운권을 좀 쓰려고 합니다. 오늘 제 924회차 로또 1등 당첨되기 위해서요, 비가 오는 날에도 저는 로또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에서 로또 당첨 확률로서 10위권 안에 드는 로또 명당자리 영광정보통신, 거기 진짜 로또 2등 많이 나오는 곳이거든요. 1등이 9명이가 나오고 2등이 36명인가 39명인가 나왔어요. 최근에도 나왔고요. 그렇다는 것은 제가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로또 1등 당첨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로또 2등, 로또 2등이라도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로또 2등 요새 당첨되면은 몇 억까지는 아니더라도 몇 천만 원은 벌 수가 있으니까요.
그 돈 있으면 진짜 남 같아서는 어머니 그걸 쌍둥이를 키우느라 진짜 돈 걱정하고 있는 내 여동생을 위해서라도 진짜 좀 도움이 좀 돼주고 싶습니다. 항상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는 살았지 남한테 제대로 이렇게 도움을, 남도 아니고 내 가족한테 제대로 도움을 준 적이 없거든요. 이제 여기 신호등이 바뀌고 건널목을 건너서 로또 명당 그 로또를 하러 갈 텐데요. 또 잠깐 집을 나온 사이에 빗줄기가 굵어지고 있네요. 지금 내리는 비의 수만큼요, 로또 1등 당첨돼서 돈 따발들이 제게 우수수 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이 가난이라는 거 오늘 8월 15일 광복절을 맞이해서 가난이라는 곳에서 좀 해방되고 독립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히 큽니다. 솔직히 오늘은 진짜 아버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부처님, 그리고 혹은 악마한테조차도 솔직히 말하고 싶습니다. 기도할 겁니다. 오늘 솔직히. 왜? 내 남은 영혼을 다 바쳐서라도 진짜 남은 생에 한순간만이라도, 단 한순간만이라도 진짜 돈은 걱정 없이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게 신조어가 딱 두 개가 있어요. 먹는 게 남는 거다. 그리고 돈 걱정 없이 살자 입니다. 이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답답한 이 습한 기운을 감도는 이 상황 속에서 저는 어김없이 비가 마지막 장맛비라고 하는 이 빗속을 뚫고서 로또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신호가 바뀌었고요. 이제 로또를 하러 길을 건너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코로나19 정말 정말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마스크 꼭 챙겨 쓰고 다니십시오. 아무리 덥고 힘들고 뭐 그래도요. 저는 미친놈처럼 마스크 쓰고 비 오는 날에 선글라스까지 끼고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화가 너무 많이 났거든요. 오늘은 역시나 즐거워야 할 토요일입니다. 언제나처럼 TV장 위에는 공과금이 하나둘 이렇게 또 쌓여가만 가고 있고요. 아휴, 일련의 사건에 빗대어 봤을 때 어머니의 긴긴 한숨과 잠 못 이루는 밤, 그리고 여동생의 눈물을 지켜보았습니다. 저는 오빠로서, 아들로서 너무 많이 무기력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절실히 깨닫고요. 그래서 이번엔 제발 꼭 좀 로또 1등 꼭 좀 이 빗방울의 수만큼 한가득 품고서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이제 몇 미터 앞만 더 걸어가면은 로또 하러 가는 곳인데, 제발 이번에 좋은 기운 감 돌듯이 1등은 아니더라도 2등이라도 좀 돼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 왔고요. 이제 들어가서 로또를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하나랑 자동 하나.
안녕하세요. 자동 5,000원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923회차 로또 1등이 26억, 2등이 6,300만원이네. 제발 이번엔 좀 당첨돼라. 이번엔 꼭.
그리고는 이렇게 로또를 했습니다. 경쾌한 로또 나오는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923회차 로또 당첨 금액을 봤는데요. 26억이 1등이더라고요. 8명 나왔고요. 2등이 꽤 많이 나왔어요. 6,300만원? 어우, 2등이라도 됐으면 진짜 이거 세금 수수 다 떼도 거의 4천여만원을 자신이 챙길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1,000만원 여동생 위해서 챙겨주고 또 나머지 돈으로 어머니 위해서 좀 드리고 그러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죠. 좀 시원섭섭했습니다. 솔직히. 내가 로또를 하면서 이렇게 왜 나는 923회째 로또가 안 됐을까? 왜 못 됐을까라는 안타까움이 좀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아시죠? 오늘도 어김없이 윤호는 로또 제924회차 로또를 했습니다. 비가 오는 길에 말이죠. 그리고 아울러 집에 돌아오는 길에 어제 제가 어머니랑 좀 술 상무를 좀 해드렸거든요. 저야 뭐 여동생하고 치킨하고 같이 먹으면서 여동생이 눈물 보였던 그 전날을 위로하면서 술 한잔을 했고요. 이날 어머니 혼자 집에 계실 때 제가 어머니 거 따로 해서 안주거리 사갖고 온 걸로 해서 어머니를 술 상무를 해드렸는데 오늘 하루 왼종일 푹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눈 깜짝할 새 9시가 딱 되자마자 눈이 떠져가지고 오늘 컨텐츠 해야 될 거 준비도 하고 또 바로 비가 멈추지 않은 오늘 아침에서야 로또를 하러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꼭 로또 1등 꼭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마음에 와닿고 말이죠. 여러분, 저는 이번에 진짜 꼭 로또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로또가 꼭 돼야 할 만큼 너무나도 절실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진짜 여러분 거짓말 안 하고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로또 1등 아니 로또 2등이라도 꼭 돼야 된다는 마음이 간절하고 또 강절할 따름입니다. 오늘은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여러분 팩트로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진짜 오늘 924회차 로또 1등, 로또 2등 꼭 당첨되길 간절히 바라면서요. 어머니의 기나긴 한숨 그리고 여동생의 눈물을 훔쳐주고 닦아주고 보듬어주고 위로할 수 있는, 저는 솔직히 아까 말씀 ASMR 드렸듯이 저는 어머님한테도 여동생한테도 참 많은 도움을 받았고 그에 대해서 저도 솔직히 보답을 해야 되고 은혜를 갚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한 사람으로서의 말이죠. 오늘은 진짜 미치지 않고서는 하나님 혹은 돌아가신 아버지 그리고 부처님 그리고 악마한테조차도 저는 간곡히 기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고요? 저는 돈 걱정 없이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아니, 말도 버벅대죠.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어서 이렇게 아둥바둥 발버둥 치고 또 노력하려고 합니다. 제 로또 인생 16년 꼭 해피엔딩으로 마무리 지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2020년도 8월 15일 광복절을 맞이해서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이날 저는 어머니의 긴긴 한숨에 잠 못 이루는 모습보다도 또 여동생의 눈물 짓는 그 소리보다도 저는 로또 1등 당첨돼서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눈 울먹이면서 소리치며 또 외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 924회차 로또 1등 혹은 로또 2등 당첨될 수 있도록 기원해 주시고 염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노의 토요일도 언젠간 꼭 즐거워야 하고 또 웃을 수 있는 그 날을 꿈꿔보면서요. 인생 역전 일확천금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염원해 주시고 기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도 로또 1등, 로또 2등 당첨되길 빌어보겠습니다. 윤호였습니다.